안녕하세요. 모두의춘란입니다. 구월 십삼일 수요일이고요. 오늘은 무명품으로만 해서 열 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가격은 십만 원부터 십오만 원까지로 결정해 봤습니다. 십오만 원 세 분에 나머지 일곱 분 십만 원씩 종자하시라고 저렴하게 한번 구성했으니까요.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. 시-, 먼저 밑에 뿌리 사진 먼저 보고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뿌리 상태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일 번 녹호 중투, 녹호 중투 가닥수 여섯 가닥, 일곱 가닥, 일곱 가닥 정도 나오고요. 약간 탄화 현상이 있긴 한데 요거 배양하시는데 문제 없어 보이고요. 일 번 보여드렸고요. 이 번 황중투, 황중투 세 촉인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닥, 다섯 가닥 보여지고 있습니다. 삼, 사, 오, 다섯 가닥 얘도 보여드렸고요. 삼 번 황산반, 얘는 정말 깨끗합니다. 깨끗하고 이쁘게 생겼네요. 가닥수 많고요. 삼 번 보여드렸고요. 사 번 입변 삼반, 얘는 앞에 신화 달려있는데 신화 쪽에서 충분히 뿌리 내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종자용으로 하시기에는 나쁘지 않으실 듯 싶네요. 입변 삼반이었고요. 사 번. 오 번 종자용 중투 깨끗합니다. 깨끗하게 보여지네요. 가닥수도 많고 촉수 두 촉, 두 촉 반의 가닥수 이 정도면 종자하시기 충분할 듯 싶습니다. 육 번 솔란 중투, 솔란 또는 녹호 중투라고 하는데요. 촉수 다섯 촉 대비했을 때 얘도 가닥수 되게 많네요. 뒤에 벌브도 살아있는 것 같고요. 쭉 보였는데 나쁘지 않습니다. 이 정도면. 칠 번 입변 복륜, 복륜 요즘에 인기가 없다게도 입변의 복륜인 것은 그래도 아직까지 많이 찾으신 분이 계셔서요. 얘도 가닥수 많고 나쁘지 않습니다. 팔 번 입변 삼반, 얘 두 촉인데 두 촉 대비했을 때 깨끗하고 가닥수 많고요. 얘도 건강하게 잘 키워지고 있습니다. 구 번 수정중투입니다. 환엽의 수정중투, 한 촉에 뒷 벌브 살아 있는데요. 지금 세력을 뿌리 상태만 봤을 때는 세력을 받아가는 것 같습니다. 요 색감 자체는 제가 미생물 때문에 지금 이런 색이 조금 들긴 하는데요. 이게 제가 판단했을 때는 배양하셔도 충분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
마지막 십 번, 십 번 종자용 호중투인데요. 얘 두 촉에 두 촉, 두 촉 반, 세 촉에 이 정도 가닥수. 요거 충분히, 얘도 충분히 기르시기에는, 배양하셔서 기르시기에는 나쁘지 않은 녀석 같습니다. 해서 열 분 다 보여드렸고요. 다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노코 중투입니다. 얘는 현재 발전 중인 녀석이고요. 뒤쪽을 봐드리면, 뒤쪽을 보면 일단 전체적으로 맨춘란의 모습을 조금 갖추고 있는데요. 전체적으로 보시면 전진촉, 전진촉은 노코에 약간 중투라고 해야 되려나, 서반, 노코 서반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. 보면 호 모습 끝에 잘 그어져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보시면 전체 입장, 전진촉의 전체 입장들 호문이 지금 잘 그어져 있습니다. 밑에 기본 쪽은 조금 서반의 서반성의 모습도 갖춰 있고요. 처마잎도 보시면 끝에 이런 식으로 호 무늬 전체적으로 잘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녀석은 앞으로의 발전이 더욱 기대되는 녀석이네요. 노코 중투 촉수 네 촉, 길이 십구에 폭 영 점 칠 나오고요. 가격은 십만 원 책정하겠습니다. 이 번 무명 황중투입니다. 촉수는 세 촉, 이런 식으로 세 촉 나오시고요. 색감 전체적으로 황중투 개나리 색감의 그런 황중투 색감 잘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황중투 황색으로 좀 많이 발현될수록 이 끝이 이런 타는 현상이 더 한 번씩 생기더라고요. 이게 하우스나 이런 좀 빛이 강한 데서 키우면 나오는 증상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서늘한 곳, 조금 음지인 곳에서 키우면 이런 현상이 조금 덜하고요. 그 대신 끝에 녹각도 현재 잘 쓰고 있고 색감도 황중투 본연의 색감 잘 나오고 있고요. 신화촉도 보시면 여기서 전진촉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말, 밝은 황색으로 이렇게, 이렇게 변하는 그런 녀석인 것 같습니다. 무명 황중투 촉수 세촉, 세촉 나오고요. 길이는 십칠에 폭 영 점 팔 나오네요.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하겠습니다.
삼 번 광엽 황산반입니다. 뒤쪽 이렇게 보시면 약간 소멸된 듯한, 살짝 탄 듯한 이런 거는 보여주고요. 뒤쪽 먼저 보시면 이렇게 보여주는데 전진촉, 전진촉 끝에 산반무늬 잘 머금고 있고요. 각 입장 산반무늬 이런 식으로 현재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. 이 녀석 제일 큰 특징이라고 하면 폭이 요 입장, 요 입장 일 점 영까지 나와요. 일 점 영까지 나오고, 요게 만져보면 후육질의 엽성도 지니고 있어서 점점 단단해지고 있는 그런 겁니다. 그렇게 보여집니다. 쭉쭉 이런 거 저렴하게 제가 십오만 원 책정했는데 저렴하게 종자하시면 큰 재미 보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품종이네요. 광엽 황산반 촉수 투촉 길이 십육에 폭 일 점 영, 가격 십오만 원 책정하겠습니다. 사 번 입변 삼반입니다. 신화 요렇게 두 개 올라오고 있고요. 특히 이쪽은 삼반의 서산반의 느낌이 조금 더 나타내는 녀석 같습니다. 여기 보시면 서산반의 모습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. 모촉 보시면 끝에 산반무늬 얘들 잘 먹어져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산반무늬 잘 먹어져 있어서 이 다음 신화, 다음 신화 두 촉, 두 촉 얘네들 키우는 재미가 충분히 있는 녀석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입변 삼 반 촉수 한 촉에 신화 두 촉이고요. 길이는 구, 폭 영 점 오 나오네요. 가격은 십만 원 책정하겠습니다. 오 번 종자용 중투입니다. 우선 환엽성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짤막하게 잘 길러져 있습니다. 제일 긴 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나오고요. 폭은 영 점 육까지 나온 녀석이라 짤막하고 약간 좀 더 기르시면 광엽의 폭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. 이게 중투하고 지금 보시면 중투호무늬, 중투하고 중투호무늬 잘 지니고 있습니다. 이런 녀석들 종자하시면 짤막하게 키워 놓으시면 작품 만들 수 있는 그런 녀석으로 보여지고요. 촉수가 세 촉이어도 지금 아까 보시다시피 밑에가 조금 좋아서 이놈 세력 금방 파는 그런 녀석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종자용 중투 촉수 세 촉, 길이는 십에 폭 영 점 육 나오고요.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하겠습니다.
육 번 솔란 중투입니다. 지금 얘는 일단은 중투라고 제가 말씀은 드리고는 있는데 중투보다는 녹호에 가까운 무늬가 지금 편호에 녹호에 가까운 무늬가 전체적으로 좀 많이 들어있어요. 이게 아마 중투로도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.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녹호, 금계 녹호 같은 무늬, 그 무늬 지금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. 신화 쪽도 보시면 중투보다는 녹호에 가까운 무늬인데 그래도 저는 중투라고 생각을 해서 솔란 중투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솔란 중투 촉수 다섯 촉, 길이 이십이에 폭 영 점 오 나오고요. 가격은 십만 원 책정하겠습니다. 칠 번 입변 복륜입니다. 이게 입변 복륜, 입변의 모습을 갖추고도 있는데 약간 환엽으로 더 까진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요. 지금 일반적인 복륜보다는 조복륜에 가까운 모습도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잎 끝에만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걸려있는 조복륜의 모습도 지금 많이 보여지고 있고요. 촉수는 얘가 좀 많은 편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쭉 이렇게 보시면 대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쭉 돌렸을 때 이 끝에 상한 부분 하나도 안 보여지고요. 잎 끝에 산반 같은 조복륜의 모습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입변 복륜 촉수 다섯 촉이에요. 길이 십일, 폭 영 점 육까지 나오고요. 가격은 십만 원 책정하겠습니다. 팔 번 입변 삼 반입니다. 이 끝에 삼 반 무늬에서 녹호로 얘도 발전될 가능성이 조금 높은 녀석으로 보여집니다. 지금 보시면 이 끝에서 삼 반으로 쭉 밑으로 내려온 듯한 모습 보여주고요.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삼 반에서 삼 반 녹호로 발전 가능성 높은 녀석으로 보여집니다. 지금 뒤쪽 보시면 조금 잘리긴 했는데 뒤쪽도 삼 반 모양 그대로 아직 가지고 있고요. 촉수가 얘가 두 촉, 두 촉 나오고 지금 전진촉 기준했을 때 제가 제일 긴 녀석, 이 녀석 영 점 육으로 봤습니다. 아, 육 센티미터. 이게 육 센티미터 나오고 폭은 영 점 오까지 나온 녀석입니다. 촉수 두 촉이고요. 얘 가격은 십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구 번 수정중투입니다. 얘 모습은 환엽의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. 지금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수정, 이쪽에 수정의 모습이 나타나는데 지금 화면상으로 잘 표시가 안 되고 있네요. 수정 중투는 확실하고요. 딱 보시면 수정 중투는 확실하고 중투에 지금 호문이, 호문이도 들어있는 것 같아서 정확히는 수정 호중투라고 명칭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촉수는 한 촉 나오고요. 여기 쭉 보시면 뒷 벌브도 아직 살아 있어서 벌브튀기 하시면 한 촉 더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수정 중투 촉수 한 촉에 길이는 십, 폭 영 점 팔 나오고요. 가격 십만 원 책정하겠습니다. 십 번 종자용 호중투입니다. 요 보시면 중투보다는 호중투의 무늬 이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이쪽도 쭉쭉 보시면 호중투의 모습, 호중투의 모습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잘 나와 있고요. 이런 녀석들 가지고 배양하시면 호중투에서 중투까지, 중투까지 재미를 같이 느끼실 수 있는 녀석으로 보여집니다. 촉수는 세 촉 나오고요. 이렇게 쭉 돌렸을 때 세 촉이 나와서 세력도 금방 받을 수 있는 녀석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종자용 호중투 촉수 세 촉이고요. 길이는 십일에 폭 영 점 팔 나오고요. 가격은 십만 원 책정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열 분 다 보여드렸고요. 구매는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또는 메시지 부탁드릴게요. 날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